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목표 달성에 성공하는 법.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랍니다. 자, 도장 10개를 찍으면 공짜 커피를 주는 쿠폰, 그리고 12개를 찍어야 하는데 미리 2개를 찍어서 준 쿠폰이 있습니다. 둘 다 남은 횟수는 똑같이 10번이지만 앞에 건 현재 0%인 상태고 뒤에 건 그래도 10% 이상 전진한 상황. 사람들한테 나눠줘 봤더니 과연 도장 2개가 찍혀있는 쿠폰이 나머지 10방을 더 빨리 채우더라. 역시 시작이 반이요. 탄력받으면 쉬워집니다.